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성경의 수업을 갖다 오늘은 여호수아 10장입니다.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정복하고 가나안 중심의 교두보를 확보한 여호수아는 여세를 모아 남쪽과 북쪽 지역을 차례로 정복해 나갑니다. 여호수아서에서 가장 유명한 사건인 해와 달이 멈추는 기적을 담고 있는 남쪽 지역 정복 이야기, 이게 여호수아 오늘 10장이고요. 11장에서 북쪽 지역 정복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 두 이야기의 공통점은 모두 이스라엘을 대적하기 위해서 연합전선을 구성한 가나안 왕들의 이야기로 시작하고 있다는 겁니다. 또한 이 두 이야기 모두 가나안 연합군들 중 한 명씩의 우두머리가 있었는데, 10장에서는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 11장에서는 하솔 왕 야빈이 중심 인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승승장구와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화친을 했다는 소식이 가나안 지역에 널리 퍼졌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가장 두려워했던 사람은 바로 예루살렘의 왕 아도니세덱이었습니다. 그가 크게 두려웠던 이유는 네 가지였습니다. 2절입니다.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기브온은 왕도와 같은 큰 성이며 아이보다도 크고 그 사람들은 다 강함이라. 첫째, 기브온은 중요한 큰 도시였으며, 둘째는 왕이 다스리는 성읍 같았고, 셋째는 아이성보다 더 컸으며, 넷째는 기브온 사람들은 모두 용맹스러운 전사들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이 아도니세덱의 말을 들어보면 기브온 사람들은 힘이 없어서 이스라엘에게 화친을 청한 것이 아니었다는 점이에요. 그들은 어느 정도 가나안 땅에서 영향력이 있었던 족속이었고, 그것을 가나안 사람들이 다 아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사람들은 이스라엘과 맞서 싸워야 되는 상황에서 기브온 사람들이 어느 정도의 역할을 해줄 것이라는 기대가 있었는데, 싸워보지도 않고 바로 이스라엘에게 항복을 한 것이 아니겠어요? 여기에 배신감을 느꼈던 아도니세덱은 주변 족속들과 연합해서 기브온을 치기로 그렇게 결정했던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그래도 기브온 사람들은 지혜로운 결정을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그들이 거짓으로 속여서 이스라엘과 동맹을 맺었지만 그들이 이스라엘에게 투항하게 된 것은 단순히 용기가 없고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들이 생각할 때 이스라엘과 싸운다는 것은 민족 대 민족의 싸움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맞서 싸울 대상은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셨기 때문이에요. 그들이 그동안 들었던 소문에 그 여호와 하나님과 싸워서는 절대로 승리할 수 없다는 믿음이 그들 가운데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기브온 사람들을 치기 위해 아도니세덱 왕을 중심으로 남쪽에 위치한 4명의 왕들이 모였습니다. 성경에는 언급이 되어 있지 않지만 기브온이 도움을 요청할 정도로 상당한 위협적인 병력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기브온은 사람들은 여호수아에게 도움을 요청했던 겁니다. 6절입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들의 왕이 다 모여 우리를 치나이다 하매. 비록 속임수를 사용하여 얻어낸 동맹이지만 동맹은 동맹이었습니다. 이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여호수아는 기브온 사람들을 위해서 가나안 남쪽 연합군과 싸워야 했던 겁니다. 물론 이들과는 언젠가 맞서서 싸워야 할 그런 대상이었던 거예요. 그러나 아직도 백성들 중에는 왜 우리가 기브온 사람들을 위해서 싸워야 하는가라는 질문을 던지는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진멸돼야 할 사람들을 진멸하지 못한 것에 대한 백성들의 불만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읽는 독자인 우리들도 약간의 마음들이 불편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런 백성들의 아쉬움과 불만, 또한 우리들의 불편한 마음들이 한순간 말끔히 해소될 수 있었던 것은요, 하나님께서 이 전쟁에 참여하셨기 때문입니다. 참여하시는 정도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역사에 두루 기억될 놀라운 승리를 주신 거예요. 비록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의 실수로 빚어진 일이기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을 통해서 불만과 아쉬움들을 깔끔하게 정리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 전쟁 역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8절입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하신지라. 그리고 10절은 우리에게 이 전쟁에 대한 결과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여호수아가 그들을 기브온에서 크게 살육하고 벧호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니라. 전쟁의 승패는 순식간에 결정되었으며 그 다음부터는 쫓고 쫓기는 추격전만 남았던 것입니다. 10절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크게 살육하고 추격하여 이르니라의 네 개의 동사의 주어는 모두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즉 하나님께서 가나안의 연합군들을 패하게 하시고 크게 살육하고 또한 추격하여 막게다까지 이르도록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적군을 멸하는데 얼마나 열심히셨던지 가나안 사람들이 도망갈 때 하늘에서 큰 우박도 내리셨습니다. 우리 성경에는 큰 우박덩이라고 표현했는데요. 히브리어는 이 우박을 큰 돌들로 표현을 했습니다. 하늘에서 큰 돌과 같은 우박이 떨어지는데 살아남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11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라고 그렇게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벧호론은 예루살렘부터 18km, 아세가는 벧호론부터 27km가 떨어진 지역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상당히 넓은 지역에 우박을 내리심으로써 각지로 흩어져 도망가는 적군들을 모조리 멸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여호수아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전무후무한 역사를 이루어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대적을 다 멸하기까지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었던 거예요. 현재 우리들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믿겨지지 않는 사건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여기에 성경 기자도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는 전무후무한 일이라고 그렇게 놀라워했습니다.
그리고 야셀책이라고 하는 것은 고대 역사서 가운데 하나였고요. 이 책에는 성경에 기록되지 않는 이야기들, 특히 영웅담이 수록되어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과 함께 즐겨 읽었던 책이었다고 합니다. 창세기 같은 경우는 우리 성경의 내용보다도 2배 많은 내용을 그곳에 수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이 부분에서 중요한 것이 이것입니다. 성경 기자는 근본적으로 이 사건이 무엇을 의미하는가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 정확하게 어떤 일이 있었는가에 대해서는 많은 설명을 하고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건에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여호수아가 기도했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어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날의 승리는 한 사람 여호수아의 기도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들으셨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거예요. 어떤 기적이 있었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해서 이와 같은 기적이 일어나게 되었는가 하는 점이었어요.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동굴에 숨어있는 다섯 왕을 처형하고 그 요새를 모아 립나, 라기스, 게셀, 에글론, 헤브론, 드빌 등 총 7개의 성읍을 정복했습니다. 그리고 이 역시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우셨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42절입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호수아 10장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큰 돌과 같은 우박이 떨어졌다는 이야기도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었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 위해서 열심히 일하신다는 사실이었어요. 하나님은 여호수아와 그 백성들보다도 더 열심히 싸우시고 더 열심히 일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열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함부로 비방하거나 혀를 놀리는 자가 없게 되었습니다. 누가 이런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함부로 욕할 수가 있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절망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의 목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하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일하신다는 것이 놀랍지 않으십니까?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간구하세요. 하나님은 어떤 값을 지불하시더라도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